오늘 말씀의 제목은 승승장구했던 요압의 삶에 주는 교훈입니다. 오늘 아침에는 왕자 아도니야와 한편이 되어서 반란을 일으켰던 제사장 아비아달과 군대장관 요압을 솔로몬 왕이 숙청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먼저 제사장 아비아달의 경우는 그 직분을 파면하고 그의 고향으로 추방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제사장 아비아달은 그냥 여러 제사장 중에 한 명이 아니라 많은 제사장 가운데 가장 으뜸인 왕 곁에서 두는 그 제사장직이었는데 그 직분을 파면하고 그를 고향으로 추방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26절 말씀 보겠습니다. 26절 왕이, 이건 솔로몬 왕을 말하죠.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네 고향 아나돗으로 가라. 너는 마땅히 죽을 자이로되 네가 네 아버지 다윗 앞에서 주 여호와의 궤를 메었고 또 네 아버지가 모든 환난을 받을 때에 너도 환난을 받았은즉 내가 오늘 너를 죽이지 아니하노라 하고. 여러분, 이 아비아달 제사장이 아도니야의 편에 서서 반란을 도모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반란죄를 생각하면 아비아달 제사장은 당연히 죽어야 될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을 위해서 봉사하고 희생했던 지난날 그 수고의 삶을 고려해서 솔로몬은 그에게 죽음을 면하고 대신 그의 직을 파면하고 고향으로 내려가라 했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이스라엘 군대 장관인 요압을 숙청하는 내용입니다. 28절 말씀 보겠습니다. 28절 그 소문이 요압에게 들리매 그가 여호와의 장막으로 도망하여 제단 뿔을 잡으니 이는 그가 요압이 다윗을 떠나 압살롬을 따르지 아니하였으나 아도니야를 따랐음이더라. 그러니까 다윗 왕을 섬길 때는 배신하지 않았지만 그 다음에 아도니야를 따라서 이렇게 배신의 길을 갔다는 것이죠. 여러분, 요압 장군은 어제 아침에 우리가 보았던 것처럼 아도니야가 다윗 왕의 여인 아비삭을 요구하여 죽임을 당했던 그 소식을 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함께 반란을 도모했던 아비아달 제사장이 파면을 당했다는 소문을 들었고, 이제 내 차례가 되었구나 라는 죽음의 두려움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여호와의 성막으로 도망가서 그 제단뿔을 붙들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다라고 여겼고, 또 거기에 있는 그 제단뿔, 피가 뿌려진 그곳을 잡고 있으면 내가 살 수 있다라고 여겨서 그곳으로 도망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소식을 솔로몬 왕이 들었습니다. 요압 장군이 여호와의 장막에 가서 지금 숨었다는 거. 그러자 솔로몬 왕은 브나야를 보내서 그를 죽이라고 명령합니다. 아니, 어떻게 여호와의 성막으로 피한 사람을 죽일 수 있는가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근데 이것은 우연히 부주중에 살인한 경우, 우연히 부주중에 살인한 사람의 경우는 그 여호와의 장막으로 피할 때 그를 죽여서는 안 되는 것이 율법의 말씀이 맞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을 악한 의도로 고의적으로 죽여놓고 그리 피하는 것은 그를 끌어내 죽여도 되는 것입니다. 그게 율법입니다. 그러니까 부주중에 우연히 실수해서 사람을 죽였는데 사적인 감정으로 그의 가족들이 그를 죽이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를 피할 수 있도록 도피성과 이런 여호와의 성막이 있었지만 고의적으로 죽인 사람의 경우는 해당이 안 돼서 그도 끌어내서 죽이는 것이 악인의 형벌에 대한 응당한 대가로 맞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생명을 무고히 해쳐서는 안 된다는 생명 존중의 사상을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요압 장군은 평화시에 무고한 사람들을 악한 의도를 갖고 죽였던 것입니다. 먼저 개인적인 복수심으로 다윗 왕과 평화협정을 맺고 돌아가는 이스라엘의 아브넬 장군을 죽였습니다. 인사하는 척 하면서 몰래 칼로 가까이 인사하는 척 하면서 칼로 옆구리를 찔러 죽였습니다. 이것이 사무엘하 3장 27절 이하에 나옵니다. 그리고 또 요압 장군은 자신의 시기심 때문에 다윗 왕이 군대 장관으로 세웠던 아마사 장군도 무고하게 죽입니다. 자기 직분을 위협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다윗 왕이 아마사를 군대 장군으로 세운 것을 알고 그를 죽여버립니다. 이것은 사무엘하 20장 7절 이하에 나오죠. 이 일로 인해서 솔로몬 왕은 요압 장군을 죽이라고 한 것입니다.
요압은 자기보다 선했던 의로운 사람들 두 사람을 죽였다는 것입니다. 무고하게. 물론 솔로몬 왕이 요압을 죽이라고 한 것은 그 외에도 그가 아도니야 편에 서서 반란을 일으켰던 장군이기 때문에 언제나 솔로몬 왕권의 위협이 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함께 그를 숙청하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29절 31절 말씀을 한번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29절에 31절. 이게 요압 장군의 초라한 모습인데 그 용맹스러웠던 요압 장군의 그 아주 죽음 앞에서 초라한 이런 모습이 나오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29절 어떤 사람이 솔로몬 왕에게 아뢰되 요압이 여호와의 장막으로 도망하여 제단 곁에 있나이다. 솔로몬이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보내며 이르되 너는 가서 그를 치라. 브나야가 여호와의 장막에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왕께서 나오라 하시느니라. 그가 대답하되 아니라 내가 여기서 죽겠노라. 거기서 나가면 이제 자기가 죽을 줄 알고 이 제단뿔을 붙들고 내가 여기서 죽겠다. 브나야가 돌아가서 왕께 아뢰 이르되 요압이 이리 이리 내게 대답하더이다. 왕이 이르되 그의 말과 같이 하여 그를 죽여 묻으라. 요압이 까닭없이 흘린 피를 나와 내 아버지 집에서 내가 제하리라. 그렇게 해서 요압 장군은 결국 브나야에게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그의 생은 마치게 되죠. 성도 여러분, 요압 장군은 누구입니까? 사무엘 상하 이 말씀을 쭉 읽어보면 요압 장군은 참 대단한 사람입니다. 다윗이 가장 신임했던 군대 장관이었습니다. 그는 다윗이 어려웠던 광야 시절, 그러니까 사울 왕에게 쫓겼던 그 시절부터 함께 다윗 곁에서 함께하며 도왔고, 또 사울 왕의 군대를 무찌르고 주변 나라들과의 온갖 전쟁터에 참여하여 다윗이 통일왕국을 이루는데 수많은 공을 세웠던 장군입니다. 그리고 전공을 세우는 중요한 순간이 될 때마다 그걸 자기가 취하지 않고 왕이 그것을 취할 수 있도록 일부러 왕을 불러서 왕이 마지막 이제 전쟁이 끝날 상황인데 이 함락을 왕께서 지휘하십시오. 그래서 그 공을 왕께 돌리려고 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다윗 왕의 말을 무시하고 다윗을 위협하는 장군이 되었습니다. 아마 자신의 역할이 커지고 자신이 쌓은 공로가 커지자 내가 다윗 왕관을 세우지 않았는가 하는 마음을 갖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무엘 하를 보면 요압 장군은 점점 자만해져서 아나무인격으로 함부로 행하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이 보면 글을 읽다 보면 왕이 있는데도 그 다윗 왕을 무시하면서 위협할 정도로 함부로 행하는 장면들이 중간중간에 나옵니다. 예를 들어 사무엘 하를 보면 요압 장군은 여기 보면 다윗 왕과 평화협정을 맺고 돌아가는 아브넬 장군을 몰래 가서 죽입니다. 분명히 왕이 그걸 원치 않는다는 걸 알 텐데도 자기 뜻대로 그를 죽여버립니다. 또한 다윗이 세운 아마사 장군을 자신의 시기심 때문에 죽입니다. 그 사실을 왕이 듣고도 어떻게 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분명히 압살롬과의 전투에서도 압살롬을 죽이지 말고 생포하라 했는데 다른 군인들은 그 다윗 왕의 그 엄한 명령이 있기 때문에 압살롬이 이렇게 대롱대롱 매달린 상태에서 죽이지 못하고 이렇게 있는데 요압은 가서 너희가 왜 죽이지 못하냐면서 그를 죽입니다. 함부로 죽이는 일을 저질렀죠. 나중에는 이 다윗의 마음에 늘 걱정거리가 되었습니다. 그 결과 다윗 왕의 뜻도 묻지 않고 함부로 아도니야를 왕으로 세우려는 일까지 도모하게 된 것이죠. 여러분, 아도니야 편에 서서 그를 왕으로 도모하려고 한 것도 지금까지 그 삶에 이 자만한 마음이 이렇게 차기 때문에 그 자기 뜻대로 이제 또 마음대로 한 것입니다. 지금까지 해온 삶의 결과가 지금 마지막에 이렇게 함부로 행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사람에게 있어야 할 덕목 중에 자신의 선을 지키는 절제, 자만하지 않는 마음이 참 중요한 것을 봅니다. 사람이 가정이든 직장이든 교회든 어디서든지 그 하는 일이 잘 되고 자기 공로가 자꾸 쌓이면 자만해지고 방자해져서 함부로 행하다가 실책을 하게 됩니다. 그게 인간입니다.
그러니까 실패하고 넘어지고 깨어지면 그렇게 살지 않는데, 오히려 이 하는 일이 잘 되고 자기의 공로가 계속 쌓여지고 형통하게 되면 사람이 자기도 모르게 자만해지고 그래서 함부로 행하다가 실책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람이 하나님과 사람 앞에 자신의 분수를 잊지 않는 절제함, 겸손함이 중요한 것입니다. 자신의 분수를 잊지 않는 절제함. 이 말씀의 의미는 우리 인간은 창조주 하나님 앞에 한갓 피조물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 우리가 어떻게 지음받았습니까? 땅에 먼지 흙을 취해서 지어진 존재 아닙니까? 우리를 질그릇 같은 존재라고 하지 않습니까? 흙으로 지음받은 존재고 깨어지기 쉬운 존재고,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보배로운 존재로 인정받는 것이지 실상 우리는 먼지와 흙 같은 것에 의해서 지음받은 한갓 피조물에 불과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를 잊지 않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그 마음이 참 중요해요. 여러분, 이것은 늘 자신을 처복종시켜야 되는 부분입니다. 인간은 조금만 형통하고 조금만 잘 되면 자만해지고 내가 무언가 스스로 할 수 있는 존재처럼 우쭐거리고 그렇게 됩니다. 뽐내게 되고. 그런데 거기까지는 괜찮은데 꼭 그러다가 실책하고 넘어집니다. 많이 망가집니다. 그래놓고 이게 아휴, 하나님이 나를 일깨우고서 내가 미리부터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내 분수를 알았으면 이런 실책을 범하지 않을 텐데. 재밌는 것인데 제가 제 개인적인 것 한 가지 말씀드립니다. 요즘에 제가 훈련 차원에서 제가 해보는 것이 남에게 무시를 받아도 그냥 대수롭지 않게 넘어가는 그런 행동입니다. 그러니까 그래, 내가 뭐 별것도 아닌데, 내가 뭐 대단한 것도 아닌데 그 정도 뭐 그렇게 대우를 받아도 되지. 이게 사람이 어떤 나를 인정해주고 또 나를 이렇게 알아줘야지 우리가 사람이 좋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적어도 자기 상황에 맞게끔 이제 인정을 받고 또 존중받고 싶은데, 또 살다 보면 거칠은 사람을 만나고 또 내가 누군지를 모르는 사람을 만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럼 함부로 대할 수 있고 나를 무시할 수 있죠. 말할 때나 행동할 때 나를 별거 아닌 것처럼 이렇게 처리할 때 있을 때 있습니다. 가끔 이제 목사님들과도 만날 때도 그럴 때가 있어요. 아, 이분이 어떻게 나를 이렇게 함부로 이렇게 말하시나? 너무 나도 목사인데 내 기분을 이렇게 어떻게 상하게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을까? 그럴 때가 있습니다. 마음에 어떤 그런 것이 일어나가지고 한마디 할까? 그러다가 내 분수를 알아야지. 다 별거 아닌데 꼭 나를 내가 변론해야 될까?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이 한가 피조물이고 보잘것없는 존재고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내가 살고 있다는 것, 그것을 인정하고 그냥 넘어가자. 그렇게 하는 태도. 그런데 그게 우리 자신의 영성을 세우는데 굉장히 유익하다는 것입니다. 유익하는 거예요. 남으로부터 무시함을 당하고 또 남으로부터 자기 존재가 이렇게 별거 아닌 것처럼 여겨질 때도 그것을 그렇지, 하나님 앞에서 나는 한가 피조물이고 그냥 흙일 존재일 뿐인데 내가 별것인가? 그래. 근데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주님 앞에 나가면 주님의 주시는 평강과 은혜가 더 깊습니다. 여러분, 왜 이 자기 분수를 지키는 이 마음, 또 이 겸손한 마음 가운데 우리 예수님이 함께 하시고 그 마음의 천국이 될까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그 만왕의 왕이시고 하늘의 보좌를 가지신 분인데 자기를 비우셔서 낮아지지 않으셨습니까? 겸손히 자기를 낮추셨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예수를 믿고 그렇게 자기 자신을 겸손히 낮추는 그 자리에 주님의 임재가 있고 주님이 너가 나와 함께 길을 가는구나 하는 그런 인정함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말씀드린데 사람들 앞에서 내가 뭔가를 이룬 것이 모르지만 창조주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진짜 아무것도 아닙니다. 자기 분수를 알고 절제하고 선을 넘지 않고 겸손하게 사는 그곳에 주님이 함께 하시고 더욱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의 사람으로 계속해서 변화시켜 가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승승장구했던 그 삶을 산 요압이 마지막 그 생의 결말이 참 비참하게 그 삶을 마친 것을 보았습니다. 한때는 다윗 왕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를 그렇게 이뤄냈고 또 혁혁한 전공을 세웠는데 어느 순간 그가 자신이 서 있는 그런 신분과 위치를 놓치고 또 자만해지고 또 교만해지면서 그의 삶이 흐트러지고 무너져 내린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 우리 자신이 작은 존재임을 깨달을 수 있도록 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한갓 땅에서 취한 진흙과 같은 존재일 뿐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주님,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께서 생명을 주시고 주께서 은혜를 주시고 주께서 세워주셨기 때문에 나는 이곳에 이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나는 주님 앞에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께서 부르신 대로 겸손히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그렇게 함으로 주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우리 마음속에 천국을 경험해가는 귀한 삶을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